십자가를 참으신 어린 양 예수, 내 죄 씻어 주시고 구속하셨네. 어둠을 물리치신 세상의 빛 예수, 영광의 빛 비추사 자유케 하시네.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예수, 예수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 예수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 예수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아름다운 그 이름 예수. 이사야 삼십이 장에서는 이사야가 오실 메시아의 시대를 바라보며 선포합니다. 이제 사십 장부터는 이 모든 예언들이 실천한 것, 실천이 된 것처럼 그렇게 설명하기 시작하는데, 거기까지 가기도 전에 미리 이렇게 선포하고 있, 있어요. 삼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아멘. 아멘. 엄청난 약속입니다. 이런 메시아가 올 때 그 메시아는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여기에 바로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주님이 오실 때 하나님의 공의로 나타나 주셨습니다. 주님께서 공의로 다스리시고 주님, 자, 주님 자체가, 주님의 삶이 바로 공의의 삶, 모든 율법을 실천하는 삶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도 당신의 죄를 위하여 그 회개하는 그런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는데, 그래서 세례 요한이 제가 선생님으로부터 세례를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모든 의를 이루기 위하여, 누구의 의입니까? 한 면은 우리 주님의 의였습니다. 완전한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를 완전하게 대표하시기 위하여 받으지 않으셔도 되시는 그런 세례를 받으셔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완전한 삶을 산 것은, 그 완전한 세례와 완전한 삶은 바로 우리에게 주실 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완벽한 삶이 우리의 것이 된 것이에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서, 그리고 우리가 그 십자가와 부활을 믿음으로써 나의 의가 아니라, 율법으로 나오는 의가 아니라, 내가 잘해서 나타나는 의가 아니라, 세상으로부터 인정을 받아가지고 당당하게 내가 존재할 이유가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이유가, 그런 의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의가 아니고 참된 의, 하나님의 의를 예수님께서 이 완벽한 삶의 의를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 자신의 의, 사람으로 인정받는 그 의, 내 자신의 존재함을 정, 정당화할 수 있는 그런 의는 완전히 더러운, 아주 끔찍하게 더러운, 내가 끔찍하다고 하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끔찍하게 더러운 걸레와 같다고 성경에서 분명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완벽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해가지고 주님 앞에 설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아무리 우리가 선하게 산다고 해도 다 더러워진 끔찍한 걸레가 될 수밖에 없지요. 그러나 나의 의가 아니라 의의 왕이신, 공의의 왕이신 주님의 공의, 주님의 의를 나에게 주셨으니 담대히 우리는 주님 앞에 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거룩 거룩 거룩하신 창조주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 창조주 앞에 거룩 거룩 거룩하신 주 앞에 서게 됐으니 거기에서 필요한 은혜를 받고, 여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우리도 공의로 주님이 주시는 권위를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보세요.
방백들이 바로 주님의 이름으로 다스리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권위를 사용한든지 내가 남의 삶에게 남의 삶에 influence를 줄 수 있으면은 그게 하나님의 공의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게 나의 아내, 나의 남편, 나의 자녀, 나의 친구이든지 그 influence, 그 권위를 우리가 베풀 때 참으로 주님의 발걸음을 따라 정의로 다스릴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 정의로 다스리는 그런 리더들이 얼마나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까? 지금도 대통령 선거가 있지만, 그렇지만 남을 바라보기 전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님으로부터 필요한 그 의를 우리가 받아들여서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서로에게 베풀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로 맛본 자들로서 생수의 강이 되는 여러분들의 삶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서로에게 피난처가 되는 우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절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아멘. 이 모든 이미지들은 다 예수님의 이미지입니다. 그 예수님의 이미지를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가 입어서 우리가 우리 서로에게 이런 피난처가 되는 것이고 쉼이 되는 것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는 지금 많은 폭풍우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플로리다 그리고 그 주변의 그 state들 얼마나 아주 상당히 어려운 그런 상황에 빠졌는지 모릅니다. 우리의 삶, 삶에 그런 폭풍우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소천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별도 있고, 나의 몸에 질병도 찾아오기도 하고, 그럴 때 우리가 서로에게, 나의 아내에게, 나의 남편에게, 나의 자녀, 친구들에게 참된 주님과 같은 피난처가 되는, 그늘과 같은 존재가 되는, 생명수와 같은 존재가 되는, 아니 생명수가 되는 예수님의 약속을 실천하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예수님에게 가는 자들은 목마르지도 않고 생수의 강이 그들의 몸속으로부터 흘러나아간다고. Out of his belly will flow rivers of living water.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통하여 쉼을 얻는, 그리고 refreshment 갖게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들의 삶에 있기를 원하고, 그러므로 인하여 주님의 기쁨이 차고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기쁨으로 여러분들의 모든 환난을 이기시고 환난 가운데 주님의 위로를 체험하시고 그 위로의, 그 은혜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바 아버지, 여기에서 너무나 귀한 모습을 보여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정체성, 예수님과 같이 생수가 되고 예수님과 같이 그늘이 되고 예수님과 같이 공의로 정의로 다스리는 자들, 우리의 정체성을 참으로 실천하게끔 성령님께서 능력과 기쁨과 하나됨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리. 주님만이 온 땅의 소망, 내 삶 속에 유일한 자랑이라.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리. 만왕의 왕 나를 기르시는 자요, 내 모든 삶 주가 다스리시니 주님 뜻을 따르길 원하네. 오 주 한 분만 바라네. 주님만이 나를 아시네. 내 모든 삶 주가 만지시네. 주님 앞에 예배하는 이에게 큰 은혜를 부어주시리. 큰 은혜를 부어주시리.